안녕하십니까. 관광자원 해설론 육 주차 두 번째 동영상입니다. 육 주차 두 번째 동영상입니다. 앞부분에서는 여러분 교재 삼십팔, 삼십구 페이지에서 부제 해설, 기본, 전반적인 개론적인 설명을 하는 것이 앞으로 계속해서 설명할, 설명을 듣는, 내 해설을 듣는 사람들에게 이해를, 이해도를 훨씬 높일 수가 있다. 고로 만족도도 높-, 높아져 간다. 그런 얘기를 하고 끝을 맺었습니다. 지금 잠깐 만족 얘기를 했거든요. 만족을 해야 다음번에 또 찾게 되죠. 어, 역사 해설가 설민석만큼은 아니더라도 요 해설만 잘하면 top class에 들어갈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죠. 자, 두 번째 방문자 관여입니다. 어, 저기에서 그, 그, 요거 설명을 했었죠. 그 설문 문항에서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어, 어디 갔어요? 관여를, 어, 관광객을 충분히 해설에 관여시켰다. 그런 내용이 있어요. 그 도대체 그 관여가 뭐냐? 관여는 영어로 하면 involvement거든요. 어떻게 관계를 맺고 그 속에 들어가게끔, 관여가 돼 있게끔 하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했지만, 어, 조경학과, 대학 학부는 조경학과를 나왔습니다. 그래서 쉽게는 그 개인주택의 정원 설계라든가 크게는 골프장 설계, 골프장 시공, 또 리조트 건설 그런 것들을 했죠. 그러니까 관광 전공으로 바꾸고 관광 박사학위를 받는데도 도움이 됐고요. 또 강의를 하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돼요. 그래서 조경학과에서는 그 이 학년에 어, 관광식물론인가가 있습니다. 광, 아, 관광식물론이요. 관광, 관광식물론. 관광에 관한, 아, 관광수목론. 그래서 나무 이름을 외우고 나무의 생태를 공부하고 그런 기억이 나거든요. 나무들이 우리가 보면 다 나무 같은데요. 가까이서 보면 나무의 잎이 다 다르죠. 뭐 크게는 침엽수, 활엽수로 나누긴 합니다만은 같은 침엽수라도 또 잎 모양도 다르고 수형이라고 그러죠. 나무의 형태. 보세요. 그 메타세퀘이아 같은 거는 곧게 올라가죠. 그래서 담양에 가면 메타세퀘이아 길이라고 있습니다. 옛날엔 국도였다가 국도가 옆으로 가면서 확장되면서 어, 그대로 어, 안 없애고 그대로 관광자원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그 도로 양옆으로 쫙 메타세퀘이아가 심어져 있습니다. 메타세퀘이아란 나무는 거의 현존하는 화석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수억 년 전부터 있었던 나무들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그대로 되어 있는데, 그, 그런 나무는 곧게 자라지만 또 소나무는 삐뚤빼뚤 삐뚤빼뚤 하죠. 그러니까 나무마다 다 다르거든요. 근데 조경 수목론 시간에 저는 서울에서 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서울, 어, 경희대 다녔으니까 안양에 있는 안양 수목원이라는 데를 꼭 현장 방문을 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럼 교수님이 얘들아 갔다 오니라, 갔-, 올라갔다 오라고 그러죠. 당신은 안 가죠. 어, 연세도 있고 그분도 지금 생각하면 아마 지겨웠을 것 같아요. 제가 부석사를 갈 때마다 느끼는 게, 아, 내가 저기를 또 올라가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여-, 거의 열다섯 번 이상 갔던 것 같단 말이에요. 뭐, 안 봐도 그 제주도 가도 그렇고요. 이, 여러분들이 이 학년 답사, 이 학년 학년 답사는 원래 이 학기 때 딱 이 시기죠. 제주도를 가는 거예요. 제주도. 제주도 가도 아, 그림 그리겠어요. 용두암부터 해서 용머리 해안부터 해갖고 수목원에 뭐 설록 차밭에 또 한동안은 또 오름 올라가는 거였고 둘레길 또 한 바퀴 걸, 걷고 전체를 걸을 수 없으니까 일부 짧은 구간. 그래서 제주 동문시장인가요? 거기도 재래시장 탐방하고 그림 그리래도 그리겠거든요. 그분도 아마 그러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갔다 와라 그러고 당신은 안 가요. 그리고 입구에 그냥 앉아 계세요. 우리는 이제 그때는 조교 선생님이 보통 대학원생이죠. 대학원생이 인솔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내려와, 내려오죠. 그러면 이제 저 끝에 교수님이 그 나무 뒤에 앉아서 뭐 나뭇가지를 하나 꺾은 걸 들고 계세요. 그래서 참 노인네 구씨 수목을 공부한 사람이 나무를 꺾으면 안 되는데, 어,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유 못된 교수. 아니, 리포트도 되게 많았고요. 그 수목 그 라틴어로 외우는 것도 막 백 개, 이백 개씩 외워야 되고 굉장히 골치 아픈 과목이었어요. 근데 그분이 딱 이제 앉아 계시다가 한 사람씩 오라고 그래요. 그럼 조교, 조교 형은, 조교 형은 씩 웃으면서 저절로 빠지죠. 가잖아요. 그러면서 나무 꺾, 나무를 이렇게 꺾으면 단면이 있잖아요. 그거를 혓바닥 내밀려고 으 하면 여기다가 으 이렇게 문질러요. 그게 뭐냐면, 근데 그렇게 써요. 그 쓴 기운이 거의 오후 내내 지나갔던 것 같아요. 그게 나무 이름이 소태나무.
소테나무. 나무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러면서 그분이 이제 나중에 이제 버스 타고 갈 때 설명을 하시죠. 그 입구에 다시 수목 인원 점검할 때 아까 그 소태나무 이름이 소태나무다. 우리 집에 가면 소태처럼 쓰다 그런 얘기를 가끔 어른들이 하신단 말이에요. 그 소태다. 그 나무 이름은 소태나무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기억이 안 나요. 소태나무를 제대로 본 적도 없어요. 지금 제 기억에는. 근데 그 쓴맛은 되게 오래 가요. 아니, 교수님 왜 자원 해설하다 왜 옆으로 셉니까? 그게 아니라 그게 관여예요. 그 수목원을 쫙 관람하는 그 행사에 나를 관여시킨 거죠. 자, 자, 이제 그렇게 하고요. 첫째 줄에 있습니다. 방문자의 관여 정도가 증가되면 증가될수록 그 경험은 잊을 수 없는 경험이 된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관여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부석사를 가면 그 해설가 분이 하시는 거 말고 중간중간에 제가 또 끝나고 내려오는 길에 설명을 또 일부분 해요. 관여를 시켜요. 그러면서 많이 애들한테 하는 얘기가 그 앞부분에서도 한번 얘기했던 거는 우리나라의 한옥은 레고 블럭 같은 거거든요. 레고 블럭. 즉 조립이 가능해요. 왜 그게 조립이 가능하냐면 못을 안 써요. 나무를 깎아서 그 사이에 끼워서 다 지붕이고 벽이고 다 그렇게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가끔은 어, 건물을 해체 복원한다고 그러잖아요. 그 고대 건물들은 우리나라의 한옥들은 그게 가능하거든요. 왜? 낀 것만 빼면 되니까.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설명을 해요. 그리고 만져보게 해요. 그러면 가끔 갔다 와서도 애들 중에 몇몇 그 레고를 좀 하던 애들은 되게 되게 신기하고 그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관여시키면 시킬수록. 그러니까 그 뒤에 가면 이제 오감에 노출시킨다는 게 있거든요. 냄새 맡아보고 맛도 보고 소리도 들어보고 만져도 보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 것들 이게 관여란 말이에요. 그래서 말로 이렇게 관여를 시킨 거거든요. 요, 요 밑에는 한번 읽어보세요. 여러, 저는 최소한의 설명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읽으면서 큰 그림을 그려 나가는 거죠. 그래서 관여를 시키면 시킬수록 첫째 줄 있죠. 잊을 수 없는 경험이요. 그게 왜 중요하냐고요? 관광자원해설, 샤프의 자원해설 목적의 첫 번째 경험가 그거거든요. 경험을 풍요롭게 해준다. 그곳을 방문한 관광객의 경험을 풍요롭게 해준다는 거예요.
그런 게 아니었으면 늘상 아이 그 나무네, 아이 오래된 집이네, 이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그 건물 그 액자 현, 어, 현판이죠. 이승만 그 초대 대통령이 쓴, 이승만을 찬양하는 건 아니고 이승만 초대 대통령이 쓴 액자도 있고 현판이라고 그러죠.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잠깐만요. 잠깐만요. 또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음, 예. 갑자기 자꾸 생각이 나서요. 자, 요거는 삼도 수군 통제영, 통영에 있는 거죠. 거제 통영. 세병관 현판에서 이 그 현판, 현판이 요, 요런 건물에 이렇게 모다 이렇게 세병관 이렇게 써 있거든요. 이 책을 보면 현판들만 쫙 이렇게 사진도 찍어 놓고요. 이 사진의 한자를 하나하나 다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다. 무슨 말이에요? 자원 해설하라고 그러니까 저런 것까지 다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니라는 거죠. 저거는 학자가 하는 거예요. 저거는 이제 외부에 특강을 갔는데 거기에 이제 또 푹 빠지신 분이 자기가 이걸 다 했다 하면서 이제 책을 주셔, 친필 사인해 갖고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러고 받아왔는데 첫 번, 저, 고생한 첫 번만 몇 번 펴보고 그 다음 저건 읽지도 않았어요. 어려워서 못 읽겠고 저걸 읽어야 할 이유도 없고 저거는 뭐 학, 사학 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을 수 있으나, 그러니까 그거 하나하나가 아, 부석사를 가야 되는데 뭐 부석사 그 종로에 가면 쫙 거기 시인들이 그 다녀간 옛 그 명, 명 작가들이 쫙 그 시를 써놓은 것들도 한시 적어놓은 것도 있거든요. 또 어떤 한 번을 갔는데 그 한시를 갖고 이십 분을 설명하시더라고요. 애들은 미치고 환장하죠. 저도 한자를 배운 세대가 아니에요. 한자를 배운 세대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뭐 그 어떤 정치가가, 아이 그 얘기하면 또 옆으로 샌다. 한자를 배운 세대가 아닌데 여러분들은 더 하죠. 그걸 데리고 한 이십여 분, 재보진 않았는데 이십 분, 한, 느낌상 한 삼십 분 이상 했던 것 같아요. 되게 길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해설이를 들을 때도 저는 저 뒷줄에서 계속 따라다니면서 듣습니다. 몰라서 듣는 게 아니고, 아, 저 분은 어떻게 하는구나, 아, 이런 경향이 있구나, 그래서 이 애들한테 이렇게 가르쳐 줘야 되겠다 하고 얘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자, 굉장히 굉장히 그걸 강조하는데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거는 어떻게 보면 관여라고는 할 수 있는데 관여도 상대방 수준 봐가면서 해야 되는 거예요.
네? 항상. 그래서 뒤에 가서 나오겠습니다. 관광재원 해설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사전에 나의 해설을 들으려는 집단에 대한 정보를 최대한 많이 확보하는 게 좋습니다. 이들이 가족 단위 여행객인지, 이들이 대학생인지, 초등인지, 중고등인지, 아니면 전문가 집단인지, 할아버지 할머니를 모시고 오는 여행인지, 아니면 초등학교, 초등학교 애들을 동반한 그런 모임인지, 그걸 알아야만 어디를 상대로 집중적인 해설을 할 거다, 그런 게 있죠. 어쨌든 관여를 시킨다는 건 굉장히 좋게 돼요. 여기 뒤에 보면 이, 어, 악어가 먹이를 어떻게 먹, 먹는지 설명한다, 그런 것도 있고 그림으로 그려서 설명하기도 하고요. 잡아보기도 하고 그런 말 읽어보세요. 어쨌든 많이 관여하면 할수록, 아까 시간에 그랬죠. 동네 파전, 뭐 산성 막걸리 나눠준다고 그랬죠. 그럼 왜 나눠준대요? 마셔보는 것도 관여예요. 먹어보는 것도 관여죠. 또 어떤 해설가는 여자분이셨는데요. 티켓을 갖고 오셨더라고요. 그 일대를 갈 수 있는 티켓을, 그 관광할 수 있는 티켓을 갖고 와서 자기가 질문을 잘하면, 대답을 잘하면 티켓을, 그리고 질문해서 대답하면 나눠주더라고요. 그것도 관여죠. 보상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끌어들이고 거기에 인벌 함께 할 수 있는 것, 그런 거예요. 그런 것들이 관여죠. 그러니까 자원 해설을 하려면 재밌어요. 근데 사실 그렇죠. 여러분들이, 제가 늘상 예를 드는 게 그거예요. 카페에서 커피를 마실 때도 나 혼자 얘기하면 상대방이 듣거나 말거나 뭐 알아듣거나 뭐 내 얘기만 하면 안 듣죠. 친구도 재미없어 하죠. 하품하죠. 딴짓하죠. 스마트폰 보죠. 그런데 넌 어땠어? 어, 그거 상관 어땠고? 어쩌고저쩌고 이거랑 비교하면 어때? 그럼 그 친구는 또 얘기를 많이 하죠. 그죠? 크게 관여라는 거예요. Involvement. 됐죠? 개념을 잡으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하는 거는요, 프로젝트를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고민을 많이 하셔야 돼요. 저 설문, 그 설문이 아니라 채점 항목을 준 거는 여러분들의 동료들이 채점을 할 때 저 기준에 의해서 채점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전에 문제를 알고 있다는 거는 굉장히 유리한 거죠. 문제에 대한 답을 제시하면 좋은 점수를 맞을 거 아니에요. 뭔 말인지 못 알아들으면 할 수 없죠. 자, 주인 되기. 이건 주인 되기가 영, 영어를 우리말로 번역해 놔서 이게 거의 이 책 저 책에서 번역해 놓은 짬뽕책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거의 그러니까 자원해설 과목을 시작하면서부터 썼어요. 제 저 책꽂이에 가면 또 갈 필요 없죠. 책꽂이에 가면 초판부터 쫙 있거든요. 제가 강의하던 게. 이분은 정년 퇴직하셨는데 지금 이 책은 정년 퇴직하고 그 제자들이 여기 조금씩 추가를 해서 한 건데 그닥 뭐 추가된 건 없어요. 근데 이게 뭐냐면 영, 왜 미국 책들을 쫙 짜집기 해가지고 그대로 번역해 놔서 뭐 누구처럼 멤버 유지, 그 유지를 영, maintain으로 안 쓰고 유지 한국말로 썼다고 그래서 난리를 치긴 합니다만 그런 것처럼 해서. 근데 주인 되기라는 건 뭐냐면 내가 주인이다. 자부심과 긍지를 갖고 손님을 맞을 준비를 해라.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어, 수업을 할, 할 때도요. 그 강의의 주인은 저예요. 제가 하는 거니까. 손님은 여러분들이고요. 여러분들을 만족시키는 게 주인이 할 일이죠. 그래야 우리 집에 또 놀러 올 거 아니에요. 그런 얘기죠. 여기서부터 당신의 주인 역할들을 기억해라. 그래서 여기서 그 읽어볼게요. 최소 십오 분 먼저 도착해라. 그래서 일찍 와서 만나면 반갑다고 인사하라고 그러는 거죠. 반갑다고 인사는 저는 안 하는데 저도 항상 오 분 전에는 들어갑니다. 왜? 학기 초에 뭐 일 점, 뭐 일 점, 뭐 한 마이너스 일 점 맨날 그런 얘기를 하면서 지가 늦게 들어오고 지각 체크를 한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말이 안 되잖아요. 물론 갑자기 복도에서 뭐 다른 그 노 교수님을 만나서 그분이 말을 거는 바람에 할 수 없이 뭐 그런 경우는 저 피할 수가 없거든요. 와서 얘기를 해. 이래 이래서 그랬다. 그 얘기를 하고 양해를 구하죠. 그게 주인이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주인이 주인으로서 잘 해야만 손님들이 만족을 하니까. 그리고 밑에 당신의 청중들을 따뜻하게 맞이해라. 어, 부석사 가면 그 중간쯤까지 옛날에는 그 일주문 초입부터 쫙 올라갔었는데 내려와서 올라간 주차장부터 그들이 맞아갔는데요. 이제 그분들도 어, 약아가지고 이제는 중간까지 그냥 걸어 올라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앞부분은 아예 건너뛰는 거죠. 해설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부분은 제가 하면서 올라가죠. 그럼 이제 올라가면 그때서 아이고 올라오시느라고 수고했어요. 힘들죠? 덥죠? 뭐 그런저런 얘기, 공기 좋죠? 뭐 그런저런 얘기, 그런 걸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밑에서 둘째 줄, 늦은 사람들을 위해서 출발점에서 보이는 곳에서 첫 번째 멈춤을 계획하라. 그러니까 아, 대부분의 관광자원 해설가는 이렇게 마이크 꽂고 이렇게 여기다 차고 있죠. 그리고 설명을 하면서 쭉쭉쭉 가요. 제일 앞에 서서. 근데 한참 가다 보면 예를 들어 삼십 명이 가면 뒤에 열다섯 명, 스무 명은 저 뒤에서 천천히 가요. 그 사람들의 해설을 못 듣는 거죠. 그건 올바른 해설이 아니에요. 사람들이 걷는 속도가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면 거기에 있다가 어느 정도 좀 그 계산을 다 해서 가다 요 코너를 돌 때 그땐 잠시 멈추면서 뒤에 있는 사람을 기다려서 함께 가야 되죠. 그래서 항상 하는 얘기지만 자원 해설을 하시는 분들이요, 요런 마이크를 들고 하는데 이 스피커는 요, 요렇게, 요, 요렇게 마스크처럼 요 앞에 있어요. 근데 저는 그것도 불만이거든요. 왜냐하면 자기가 앞에 가면 마, 어, 마이크는, 아니, 스피커는 저 뒤에 있어야죠. 뒤에 사람이 날아오면서 들으니까. 그러니까 상대방 해설을 듣는 사람들에 대한 배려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이 안 이루어져요. 제가 지난번에 그 관광공사 그 특강 갔을 때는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팀장이 아, 그거 하면서 바꾸겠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전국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다 이 지난번에도 얘기했죠. 이 자원 해설가에 관한 제도가 확실하게 정립이 안 돼 있어요. 뒤에 가면 이제 각 나라들의 그 사례도 나오거든요. 정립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이 적기다. 가능성 무궁무진. 잠깐 얘기를 할게요. 그 케인즈라는 경제학가가, 경제학자가 있거든요. 근데 몇 년동안 기억나? 앞으로 칠십, 팔십 년 지나면 인간은 주당 열다섯 시간만 일한다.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기계들이 다 하니까. 그럼 남는 시간에 뭐 하냐고요. 남는 시간에 놀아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그 지금 코로나고요. 코로나 전에 그 프랑스는요, 주 삼 일 출근인가 그래요. 삼 일 출근인가 사 일 출근, 주 삼 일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일주일에 삼 일만 회사 가요. 나머지 노는 거죠. 말도 안 된다고요? 뒤져보세요. 뒤져보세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 그렇게 가요. 시간이 많아지는 거예요. 시간이 많아지면 처음에 뒤져 자겠죠. 근데 일주일에 삼 일 갔는데 피곤하다고 내리 사 일을 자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의미 있는 뭔가를 하기 위해서 자꾸 다니게 되죠. 그래서 이 분야는 유망하다는 얘기예요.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 단 자기가 흥미를 느끼는 사람. 여러분이 다 자원 해설가가 될 필요는 없어요. 이 수업 들었다고 자-, 단 저는 과목별로 요 수업으로 어떻게 갈 건가 그거를 옛날엔 안 했는데 최근 한 칠, 팔 년 전부터는 대학은 지식을 쌓기 위해서 다니는 데가 아니다, 먹고 살 길 찾기 위해서 다니는 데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강해요, 저는. 그래서 그런 거 위주로 하다 보니까 해볼만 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 계속해서 강의는 이어집니다. 됐고, 출발점까지 오는 것도 한번 생각해 봐라 하는 얘기였고요. 음. 자, 이쯤에서 어, 과제를 낼까요? 아까 제가 얘기했죠. 어, 안양수목원에 가서 우리 교수가 나한테, 우리 교수님이 나한테 으 했던 거는 소태처럼 쓰다. 그 나무 이름은 소태나무. 그죠? 초성, 시읒, 티읒, 니은, 미음. 됐죠? 그거 쓰시면 돼요. 자, 그 뒤에 보면 사십 페이지로 갑시다. 그러니까 과제를 처음에 내기도 하고 중간에 내기도 하고 맨 뒤에도 냅니다. 참 과제 내봐야 저한테 어, 답 써놔야죠. 이거 과제 체크하는 것도 저한테는 일입니다. 과제 체크하는 것도. 근데 공정하잖아요. 공정하잖아요. 뭐 중간고사를 지금 그런 사태는 안 벌어졌으면 좋겠고 안 벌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시험 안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럼 뭘로 성적을 내야 돼요? 이렇게 내면 뭐 공정하죠. 근데 지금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다 써서 내시는 것 같아요. 한 분, 한 분만 안 내시는 것 같더라고. 한 분만. 이 B반인가 A반인가 그건 모르겠는데 한, 많아야 한두 분만 안 내요. 됐어요. 근데 그러고서 이제 사십 페이지 마지막, 어, 위에서 세, 두 번째 패러그래프죠. 걸음 속도 또한 고려사항이다. 그룹원 전체가 같은 걸음 속도가 되게 하라. 그러니까 속도 조절, 걷는 속도도 자기만 혼자서 막 가요. 막 가요. 왜 그러냐면 그것도 부석, 그 부석사에서도 그렇거든요. 부석사 위에 가면 그, 어, 선비나무가 갑자기 이름이 생각나는데 그런 나무까지 있어요. 그건 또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거기까지 보여주고 싶은 욕심에 굉장히 빨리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럼 뒤따라오는 사람들은 힘들어서 처지죠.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페이스 조절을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힘이 들어서, 어, 힘이 드는 게 아니라 방법이 없거든요. 여러분들이 마스크를 쓰고 있단 말이에요. 마스크를 쓰고 있죠. 제가 가끔 수업 시간에 벗기도 하지만 화를 내는지 아니 웃을 장난으로 하는 건지 여러분들이 오해를 하는, 목소리도 크고 그렇기 때문에 오해를 할까 그러는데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수업을 들으면서 수업을 하면서 자꾸 그 학생들을 관찰을 해요. 이유가 뭐냐면 알아듣는지 못 알아듣는지. 알아들으면 나가면 되는 거고요. 못 알아들으면 다시 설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마스크 쓰고 눈만 깜빡 하고 있으니까 파악을 못 하겠어요. 근데 몇몇 학생분들은 어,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서 호응을 해요. 그러면 오케이, 나가요. 왜? 다 끌고 나갈 수는 없더라고요. 다, 처음엔 다 데리고 가려고 그랬는데 그건 불가능하더라고요. 뭐 아까 그랬잖아요. 책 안 들고 오던 사람도 있는데 그런 것까지 내가 끌고 가야 될 필요는 없죠. 근데 따라오는 사람들한테는 최선을 다해서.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쓸데없는 이메일 그런 거 보내지 말라고 그러죠. 반면에 제 방에 찾아오시는 분하고 상담하는 거는 시간 제한 없이 최선을 다해서 설명을 합니다. 최선. 그게 제가 할 일이에요. 그게. 뭐 코로나로 학교 가요 마요, 아이고 대학을 다니, 다닐까요 말까요 물어보는 거랑 뭐가 달라요? 아, 그것도 좀 다른가? 아, 또 시간이 돼버렸네요. 어쨌든 그룹원 전체가 그러니까 분위기 파악을 하면서 알아듣게끔 해가면서 하는 그런 것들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요걸로 관광 자원 해설론 육 주차 두 번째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